자, 여러분들 레벨업 패치된 거 아시죠? 여러분 요번에 레벨업 개편이 됐는데 제가 여러분들 대원수 101이었지 않습니까? 저번에 경험치 쿠폰 깠을 때 보셨을 거예요. 저 레벨 101에 레벨 많이 올린 상태였는데 제가 지금 1284로 레벨업이 됐습니다. 요번에 레벨업이 개편되면서 레벨이 무제한이 됐어요. 레벨에 이제 만렙이 없습니다. 그냥 올리면 올리는 대로 쭉쭉 올리는 건데, 자, 제가 대원수 101이었던 제가 1284입니다. 그 패치 내용 보시면은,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패치 내용 보시면은, 자, 봅시다. 그러니까 계급과 레벨이 따로 있어요. 제가 지금 대원수였다가 이 계급은 대장이지 않습니까? 계급은 대장인데 여기 보시면은 계급은 1에서 100까지 이게 순환이에요. 1단계부터 최대 100단계까지 나눠진다고 했죠. 그래서 제가 지금 1284잖아요. 이제 대장 2호봉이 84에 준하는 그 계급이고요. 이제 한 95 이 정도 되면은 대원수 1호봉, 대원수 2호봉 이렇게 해가지고 1299 되면은 1300? 1299 되면 대원수 말봉이고, 이제 다시 1300 아니면 1301이 되면 2등병으로 바뀝니다. 다시. 예, 그런 시스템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계급이고 이게 레벨이야, 여러분들. 예. 이게 레벨. 레벨은 이제 만이든 10만이든 무제한으로 올릴 수 있어. 하지만 그 값이 많이 높죠. 레벨은 무한이고 이제 계급은 이제 2등병에서 대원수가 계속 계속 순환되는 거예요. 계속 계속. 계속 계속 순환되는 시스템인데, 자, 여기 보시면은 레벨 표시. 자, 봅시다. 레벨 100마다, 레벨 100마다 이 장, 은장, 금장 이런 거, 이런 테두리가 바뀌어요. 이렇게 테두리가 바뀌는데, 자, 봅시다. 제가 레벨 1000이, 제가 레벨이 지금, 84, 아니, 200, 284니까, 1000단위 빼고, 1000단위 빼고 284니까 200짜리 요거, 요 테두리에요. 제가 지금 요 테두리고, 제가 지금 요 테두리고, 그 다음에 이제 1000레벨마다 이게 숫자가 나와요. 이렇게 1, 2, 1000레벨은 1. 그래서 제가 지금 1000레벨이라 지금 여기 1 달려있고 200짜리 테두리에 84짜리 계급 이렇게 달고 있는 겁니다. 이 정도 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만레벨마다 색깔이 바뀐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요 만레벨이 사실상 불가능해요. 제가 여러분들 이거 계산을 해봤는데 지금 레벨이 잘못됐어요. 레벨이 잘못됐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제가 계산을 해봤거든요. 제가 레벨이 101이었는데, 자 보면은 여기 패치 내용 보시면은 대원수, 그러니까 예전 개편 전에 원수가 레벨 72예요. 원수였던 사람이 503레벨이 됐습니다. 이걸 제가 증명할 수가 있는 게, 그 패밀리언 중에 그 레벨 대장 6호봉 99였던 친구가 있거든요. 요 친구가 대장 6호봉 99%였어요. 원수 찍기 전에 이 친구 군대 갔는데 그 레벨 503이죠. 대장 말봉 99%, 대장 말봉 99% 503 됐어요. 그러니까 원수가 503이란 소린데, 이거 지금 말이 안 되는 게, 이거 대원수 제가 레벨 101이잖아요. 레벨 101이면 원수를 6번 곱한 거랑 경험치량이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원수를 6번 곱한 거. 근데 레벨이 1284야. 그러니까 이 대원수의 구간이 압축돼서 레벨 개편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 보시면은 님들아, 대원수 1%의 경험치가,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채팅창으로 먼저. 자, 원수 경험치, 원수까지 경험치가 1300만이에요. 원수까지 경험치가 1300만이거든요. 근데 대원수 1%에 25,000에서, 대원수 1%에 3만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예전에 제가 경험치 교환권 깠잖아요. 경험치 교환권. 경험치 교환권 깠을 때 레벨 100대 1%에 31,500이 나왔어요. 1%에 31,500. 1%에 31,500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레벨 78 대원수가, 레벨 78 대원수가 1%에 25,000이에요. 봐봅시다. 자, 레벨 100대 31,500 나왔고 레벨 78대 25,000 나왔거든요. 그냥 중간값으로 계산할 거 28,000으로. 자, 그러면은 28,000, 1% 28,000이니까 280만이죠. 1업 하려면은. 1업 하려면 280만이죠. 네, 78부터 101까지 23레벨을 올렸거든요. 그럼 280만 곱하기 23을 하면은 이게 283 곱하기 23, 뭐야, 계산기 켜. 이 경험치가 6,400만이 나오고, 6,400만이? 6,400만이 나오는데, 6,400만이면은 원수 1300 곱하기 5가 나와요. 5. 5배가 나와. 5배가. 5배가 나오는데 이거 지금 2배밖에 안 올랐어 지금. 이상한 거야 이거. 이상해요 이거 지금. 이거 지금 약간 대원수에서 올린 경험치 압축돼서 올랐어 지금. 이거 이상해요. 아니면은 압축돼서 올랐거나, 아니 압축돼서 오른 게 맞아요. 이상해. 다른 그 고렘 유저도 다 똑같이 올랐어요. 신장 대충 볼게요. 봅시다. 1265. 아, 이거 예전 레벨을 못 보네. 이거 지금 레벨업 이상하게 됐어요. 지금 레벨업 이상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막 120, 130 이랬던 사람들도 지금 2000 정도밖에 안 된다는 소리야. 졸라 안 올랐어. 이거 문제 있어. 이거 지금 레벨업 잘못됐어요 이거. 야, 내가 올린 경험치가 내가 체감으로 하는데 한 달에 1업 하는 수준인데 대원수가.
이거 레벨업 진짜 잘못됐어요, 이거 지금. 예. 나 못해도 3000원 됐어야 됐어, 레벨이. 내가 레벨 3000원, 아, 3000 아니, 3000이야. 2500에 3000원 됐어야 됐어, 제가 레벨이. 예. 경험치가 이게 잘못됐습니다. 어쨌거나 압축돼서 오른 것 같고, 1284인데, 요 패치 내용에 나왔듯이, 이렇게 만레벨, 2만레벨은 절대 안 나옵니다. 지금 이 꼴로 가면 절대 안 나오고요. 그리고 경험치 상승량이 하향이 됐어요. 경험치 상승량이. 아, 맞다. 레벨이 좀 바뀌었다. 지금 5만 경험치 올리면 1업 하는데, 이제 레벨업이 좀 쉬워졌죠, 대신. 레벨업이 좀 쉬워졌죠. 이제 압축해서 올린 대신 더 올리기 쉽게. 그러니까 이제 따라잡을 수가 있다는 소리지. 한 700, 800에서.
수호야 오늘로 발소미요 투식하지 하루코니?
아, 방송 2시까지 할 거냐고요? 아, 오늘 좀 짧게 할 것 같은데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문제가 뭐냐면, 봐봐요. 또 짜증나는 게 뭐냐면 내가 1000레벨을 달성할 때마다 푸짐한 보상이 제공됩니다. 푸짐한 보상 제공 안 됐어요. 야, 이거 뭐야, 이거. 제공 안 됐어, 푸짐한 보상. 야, 여태까지 레벨업 한 거 어떡할 거야? 푸짐한 보상 없어요. 예. 그러니까 어쨌거나 내가 지금 레벨 패치에서 억울한 점, 여태까지 대원수 때 올린 경험치가 압축돼서 올랐어. 근데 대원수 전에 사람들은 압축이 아니라 정상적으로 다 받았어요. 그거에 대여섯 배, 일곱 배를 지금 경험치 업을 했는데 그거에 대한 경험치 보상 안 주어졌고요. 그 다음에 레벨 보상 안 주어졌고요. 그것 때문에 지금 레벨 개편이 지금 상당히 마음에 안 듭니다. 예. 아, 맞다. 그러면서 이제 그 훈장 중에 한계 돌파라는 훈장 못 단다고 들었거든요. 한계 돌파? 50점 주는 되게 개꿀 훈장 있거든요. 대원수 찍으면. 9대원, 와, 야, 야, 선 그은 거 봐라. 와, 9대원수, 와. 9대원수, 와, 이거, 야, 이 선 그은 거 봐라. 못 따네, 이거 50점짜리 훈장. 저는 뭐 땄으니까 뭐 상관이 없는데, 야, 이거 훈장 50점짜리고 밥도둑이거든. 왜냐면은 지금 없어진 모드가 많아가지고 못 따는 훈장이 많아요. 예, 지금 보시면 메탈아레나 이런 것도 없어지고 해가지고, 예, 못 따요. 예, 뭐 호크아 이런 거 못 답니다. 그래서, 아, 물론 뭐 딸 방법이 많긴 많아요. 요즘에는 뭐 마스터 이런 거 훈장 딴다거나 이런 식으로 좀 방법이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오우, 야, 일반 좀비 금방 따네? 예. 아, 이제 퍼센테이지 다 보여서 보기가 좀 편하네요. 옛날에 그 비밀의 훈장들 있잖아요. 옛날에 비밀의 훈장들, 뭐 판타지스타, 뭐 아니면 뭐 갓 오브 미션 이런 것들. 뭐 갓 오브 미션은 1일 임무 100번 클리어라 비공개는 아니었는데, 그렇게 비공개는 아니었는데, 이제 요번에 또 이거 시즌 배지 이거 딴다고 또 이제 쉬워졌죠. 1일 임무 all clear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갓 오브 미션이란 훈장도 다가가기가 더욱 쉬워졌어요, 여러분들. 갓 오브 미션 지금 21% 했죠? 제가 21번이나 제가 1일 임무 all clear를 했다는 거예요. 이거 3개만 하면 1일 임무 all clear가 됩니다. 되게 쉬워졌어요. 예.
어쨌거나 레벨 방식이 약간 오버워치식, 약간 은장 금장 오버워치식으로 바뀌었고, 근데 애초에 이렇게 만레벨 어그로 끌 거면은 레벨을 팍팍 해줬어야 됐어. 이거 잘못됐어요, 패치. 아니면은 지금 5만이라 보니까 경험치 쉽게 올릴 수 있으니까 이제부터 올려라 이런 소리인 것 같은데, 전 그러기 싫네요. 예, 이제부터 언제 다시 그거를. 그리고 좀 억울하지, 어떻게 보면은. 저번에 원수에서 500 찍어서 금방 따라잡을 수 있으니까 그 여태까지 했던 게 아예 그게 없어요, 경험치가. 제가 여태까지 경험치 포인트 교환권으로, 포인트로 이제 경험치 교환권 사가지고 했던 거랑 그 다 물거품 다 쓰레기 짓이야. 이제 그게 다 쓸데가 없는 짓거리가 됐어요.